네. 이게 무게가 되게 무겁거든요.
아, 왜냐면 작년에 감독님 혼자서 다 했는데,
중요하죠. 네.
아, 진짜요?
아니, 이제 그러다 보니까 같이 작업을 했잖아요.
네.
음,
근데 그것도 이제 어찌됐든 감독님이 오랫동안 준비한 것도 준비한 거고, 로케도 있었고, 촬영도 우리가 4회차 찍었나? 마지막 날에 새벽 3시까지 찍고 막 이랬는데, 감독님 혼자서 다 신경 쓰니까 정신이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여파가 우리한테 와.
없죠. 아,
계속 이제 혼자서 막 이러고 있으니까 배우한테 어쩔 수 없이 감정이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쵸.
근데 나는 그게 이제 그 옆에서 떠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나는 바쁜데 뭔가 배우들도 잡담할 시간이 필요해.
음,
나도 그건 알아요.
음, 음,
음,
배우들끼리도 뭔가 이제 뭔가 릴렉스할 그 휴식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음. 그럼요.
네네네.
근데 그런 걸 하고 있으면 나는 신경이 쓰이는 거야.
그러니까 더 예민하니까 더 빡치는 거지. 그러니까 일을 나눠야 된다고.
아,
그러니까 나는 혼자 바쁜데 옆에서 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은근슬쩍 이제 조용히 좀 합시다.
그렇지. 아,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아,
조용히 좀 일단 하고.
혼자서 뭔가 이것저것 신경 쓰는 게 계속 이제 어쨌든 내가 뭔가 기분이 안 좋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뭔가 어떤 상태가 되어 있어.
음, 음.
그럼 그게 다른 사람들이 전염이 되죠, 당연히.
전염이 돼. 전염이 돼.
감정은 전염이 돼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괜히 내 거 하다가도 이렇게 된다니까.
눈치 보이.
어, 맞아요.
아, 신경이 쓰이네요.
그리고 내가 눈치를 겁나 주게 이렇게 막.
당연히 신경이 쓰이지. 어.
아,
그러니까 이거 뭐 하자는 거지?
그러면
<laughs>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카메라 앞이라서.
다음에 뭐 하실 때는 분업을 해요.
아, 그러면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요.
아, 분업.
아니, 우리들끼리 할 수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분업을 안 하더라도 그러면 이제 감정 조절을 잘 하세요. 어. 여기 <laughs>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을까요? 왜 저는 촬영 현장에서 정신없는 모습을 배우님들에게 보여주고 눈치까지 주게 되었을까 생각을 해보면, 결론적으로는 모든 문제는 비용 그리고 페이 이런 것하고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영화를 만들고 또 특히나 장편 영화를 만드는 일은 그에 따른 상당한 비용이 들고요. 정말 현실적인 이야기죠. 만약에 예산이 충분히 있다면, 그래서 스텝을 적재적소에 쓸 수 있으면 제가 정신이 없어 보일 일이 없겠죠. 카메라 감독을 일단 당연히 따로 두고 세컨 보조까지 두면 제가 전날에 촬영 장비를 꾸역꾸역 챙겨가지고 올 일이 없겠죠. 그리고 또 조명 감독이 있다면 마찬가지로 조명을 만질 인력과 함께 올 거고, 오디오 감독님이 있다면 오디오 퀄리티도 좋아질 거고, 이런 현장들을 모두 이제 통제할 수 있는 FD 같은 진행 요원들이 있으면 안전 문제도 챙길 수 있을 겁니다. 미술 감독, Scripter, slater, 그리고 조감독이 이 모든 것을 컨트롤하게 만들면 정말 연출에만 집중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비용을 감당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봐야겠죠. 한번 계산을 좀 해봤어요. 일단은 그 식비 문제가 있고요. 스태프들 밥 먹는 게 얼마나 들어갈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연출을 한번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스태프들 식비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하루에 아침서부터 저녁까지 세 끼를 먹고 또 중간중간에 커피와 음료와 간식을 먹게 되면 인당 한 끼에 15,000원 정도 잡고 간식비까지 삼시세끼 먹으니까 곱하기 3, 거기에 스텝을 한 10명 정도 계산을 해보면 하루에 들어가는 식비가 45만원에서 50만원 정도 될 거고, 당연히 이제 인건비 정말 너무 최소로 잡아서 죄송하지만 한 15만원 정도 10명을 페이를 한다고 하면 한 150만원 정도 들어갈 거고, 여기에 이제 장비 임차료, 카메라 한 최소 2대, 조명, 음향까지 맞추면 한 70만 원 정도, 10명의 스텝을 운영하는데 최소 이렇게 해서만 계산해도 한 270만 원 정도인데, 여기에 장소 임대료, 또 교통비, 또 소품비, 보험 들고 잡비까지 계산하면 하루에 300만 원은 충분히 넘어가겠죠. 여기에서 장편 영화 같은 경우는 10회 정도 잡으면 한 3천만 원 정도는 아주 시원하게 깨지게 될 겁니다. 사람이 많아지면 비용이 늘어나고, 그래서 서로 그냥 발전하는 의미에서 품앗이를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스물스물 이제 피어오르기 시작하는데요. 그냥 무페이로 품앗이를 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약간 회의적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예술을 펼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냥 와서 일을 해달라고 하는 건 좀 그렇습니다. 물론 다음에 내가 저 사람의 어떤 현장에 가서 품앗이를 해주면 되지만 무페이로, 그럼 또 그 다음에 저 사람은 다음에 나의 현장에 또 올 것인가, 이런 저런 생각을 하다 보면 과연 품앗이를 하는 게 앞으로 지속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좀 저는 그래서 회의적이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모든 것을 제가 한번 해보기로 결심을 했었고, 그 결과 조금 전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장에서 정신이 없죠. 카메라에서부터 오디오까지 스태프들이 해야 될 대부분의 일을 이제 혼자 처리하다 보니까 굉장히 산만해지고 배우들한테 눈치를 주는 상황까지 갔었습니다. 그래도 장점은 비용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많은 saving을 할 수 있었고, 좋은 건 특히 안전 문제에 노출이 되는 사람들이 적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아지면 그만큼 통제하기 어렵고 안전 문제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데, 안전 문제에 있어서 조금 더 어드밴티지가 있었고, 가장 큰 소득은 이제 카메라에서부터 음향까지 또 현장에 대한 거의 모든 것을 아주 속속들이 세세하게 알 수 있게 되었다.
아이고, 아이고. 네, 아이고. 왜 그래, 왜 그래.
그렇다고 제가 하는 것처럼 뭐 혼자 다 하셔라 라는 건 아니고, 저도 다음 작업에는 어느 정도 좀 분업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의 장편 영화를 만들 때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뭐 저처럼 거의 모든 것을 뭐 내 손으로 직접 할 것인가, 아니면 비용이 들더라도 어느 정도의 분업을 허용할 것인가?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성심성의껏 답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장편 영화만들기 계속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뭐 댓글, 그리고 저희 이제 예비예술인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또 거기에서 또 협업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고요. 예, 단톡방 들어오시면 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독립 프로덕션을 진행하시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